제칠십칠 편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시편 칠십칠 편은 아삽의 시로 개인의 탄원시로 분류되는 시입니다. 일 절에서 시인은 음성으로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반복하며 하나님께 자신의 어려움을 간절히 토로하고 부르짖으면 반드시 응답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또한 이 절에서 시인은 밤새 손을 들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절히 매달립니다.
하지만 시인은 하나님께 어떠한 응답이나 징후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니 밥을 먹고 재밌는 것을 하고 친구랑 만나도 그는 그 안에서 어떤 위로나 기쁨도 누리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와서 좋은 말로 격려하고 도와줘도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이것은 예레미야서에 라헬이 그 자식이 없어 위로받기를 거절하는 것과 같은 괴로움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 절에서 시인은 걱정과 근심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잠을 자지 못하고 시달리니 그게 또 고통으로 찾아오는 악순환을 경험합니다. 그때 그는 육 절에서 지난 세월 밤중에 하나님께 부른 찬양의 노래를 생각합니다. 그 찬양의 가사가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칠 절에서 구 절을 통해 미루어 볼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 은혜, 긍휼에 대한 찬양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세 가지는 결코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 찬양의 가사 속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속성을 기억하며 설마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은혜를 베푸는 걸 까먹은 건 아니겠지? 그분의 인자하심이 정녕 나에게 끝난 건 아니겠지? 정녕 나에게 주실 긍휼을 끊어버리신 건 아니겠지 하면서 시인은 그가 약속에 근거하여 부른 찬양의 가사와 현실의 괴리에서 끊임없이 신음합니다. 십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해준 시절을 지존자의 오른손으로 표현하며 하나님이 그 오른손을 거두신 것처럼 보이는 지금의 시절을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전에 밤중에 불렀던 노래를 기억하며 하나님이 자신의 과거뿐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 속에 행하신 놀라운 일을 기억하며 그분을 다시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현재의 절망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마음으로 바꾸기 위해 시인이 하는 것은 십이 절의 말씀처럼 계속 하나님과 그분의 행하신 일을 읊조리고 되뇌이는 일입니다. 예전에는 하나님께 큰 소리로 기도해야만 응답되는 줄 알았습니다. 내 음성으로 꼭 부르짖어야만 뭔가 역사가 일어나는 줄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서 시인은 작은 소리, 낮은 소리로 끊임없이 자신의 모든 일상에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하고 묵상함으로 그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막혀있던 기도와 찬양의 물꼬를 뚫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삼 절부터 시인은 더 이상 원망이 아닌 찬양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분의 거룩하심과 위대하심을 읊조리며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우리 하나님은 모든 민족 중에 자신의 능력을 알리시는 분이셨지. 그분의 팔로 우리 백성을 구원하시는 분이셨지. 하나님은 모든 물을 나누어 세상을 창조하시는 분이셨어. 솔직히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자연의 현상인 천둥, 번개, 지진, 이 모든 자연현상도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는 거였어. 그래, 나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으로 믿고 있었어. 그렇다면 지금 내 삶 속에서 몰아치고 있는 수많은 무서운 소리도 하나님께서 결국 통제하시고 잠잠게 해주실 거야.
그런 믿음을 가지고 시인은 그분의 위대하심을 다시 신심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마지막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출애굽 홍해 사건을 다시 묵상하며 주님을 생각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홍해의 바닷길을 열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다시 물에 잠겨 지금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시인의 상황도 그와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바다처럼 막막한 우리의 삶의 길을 여실 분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지금은 감춰져 있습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감춰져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모세 아론을 통해 그의 백성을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시인처럼 하나님 그분이 하셨고 하시고 계시고 하실 일들을 읊조리고 되뇌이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니다.